객관적으로 비교가 안 되는 그런 국가들을 우리가 이제 이 태극 전사들이 차례로 연파했다는 것이죠. 빗장 수비로 유명한 그 이탈리아의 그 짠물 수비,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전력을 가진 그 이탈리아를 침몰시키고, 또 스페인 무적 함대라고 말하는 그 스페인마저도 대한민국이 집으로 귀가시켰습니다. 자, 이번에 이 독일전에서 역시 열광한 그런 이유가 보면 피파 랭킹 1위 아닙니까? 독일이 피파 랭킹 1등이라고요. 아무튼 성적순으로는 1등이에요. 그런데 더군다나 디펜딩 챔피언이고 독일이 월드컵에서 우승한 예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를 보면 기성용 선수도 아주 중원의 핵이죠. 기성용 선수도 부상을 당하고 정말 필요한 우리 자원들이 이번에 부상 때문에 다 전력에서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베스트 11을 꾸리기도 힘든 지경으로 이제 마지막 독일전을 출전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2대 0이라는 이 스코어로 이겼다는 것이죠. 여기에 국민들이 감격했고 기쁨이 있었습니다. 1대 0도 아니고 2대 0으로, 그것도 피파 랭킹 1위를 독일을 이겼다는 이것이 국민들에게 큰 선물을 줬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인상적이었던 거 한 가지가 있는데, 아니 이기면 우리나라라 이긴 거지 왜 이렇게 딴 나라들이 좋아합니까? 그죠? 근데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독일을 이기자 뭐라고 말해요? 감사, 우리 모두 역시 한국인, 이래가면서 이런 표현을 써가면서 감사를 하고요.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그 사람들 위해서 싸웠나요? 태극전사들이 멕시코 위해서 싸웠냐고요? 아마 그런 생각 1도 없었을 거예요. 맞죠? 단지 이제 월드컵에서 마지막 전일 수도 있다라는 이 각오를 가지고 싸웠던 것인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멕시코 사람들의 그 감사가 왜 그렇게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까? 예를 들어서, 야, 너희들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서 우리가 왜 니들한테 감사해야 되는데, 여러분, 만약에 이런 태도라면은 얼마나 삭막하겠어요. 그런데도 기꺼이 감사를 표현하면서 멕시코에 있는 뭐 한국 대사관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막 고맙다고 전화를 하고, 심지어 손흥민 갈비살 먹어보고 싶어요. 저도 손흥민 갈비살이라고 하는 이런 메뉴가 등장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 뭐 태극기를 흔드는 사람, 심지어 어떤 사람까지 있었냐면 멕시코 애국가를 당분간은 싸이의 강남 스타일로 애국가로 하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요. 자, 무엇을 표현하고자 했던 것일까요? 감사였습니다. 감사.
고맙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눈살을 찌푸리게 했던 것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 축구 선수들이 어찌됐건 잘 싸웠건 못 싸웠건 간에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인천공항에 들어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수고했다고, 격려해주고 애썼다고, 그래도 잘 싸웠다고, 멋있다고, 자랑스럽다고 이렇게 격려하고 축복하는데 갑자기 어디에선가 계란을 던지면서 욕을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뭐예요? 16강 진출 못했다는 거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16강 가기를 원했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 아닙니까? 지난 며칠간 참 얼마나 마음고생 많았을까요? 국가대표 선수라고 뽑혀서 감사하게 뛰었는데 실수해가지고 뭐 이렇게 PK, 페널티킥 이렇게 줬을 때 얼마나 자괴감이 들고, 저는 참 심한 경우는 뭐냐면 아무리 좀 비난을 해도 어떻게 청와대 국민 게시판에 특정 이름을 써서 국가대표에서 영원히 퇴출시켜야 된다는 이런 청원이 올라옵니까? 좀 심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태극전사들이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는 그 마음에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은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16강에 못 올라갔다고 계란을 집어던지고, 여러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아쉬운 것은 사실이지만 부족한 것이 있다고 감사한 영역마저 보지 못한다면요, 그 사람은 굉장히 폐쇄적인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감사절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얼마나 감사하고 사십니까? 자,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보면 부족한 것 투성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됩니까? 저 사람은 나보다 신앙생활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나보다 훨씬 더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교회 봉사하는 일에 몸으로 시간으로 이렇게 봉사하는데 저 사람은 안 그러는 것 같은데 나보다 더 건강한 것 같고 나보다 잘 사는 것 같다는 거죠. 하나님, 내가 무엇을 감사해야 됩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요? 라고 하는 생각 안 드시냐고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 12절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함께 한번 읽을까요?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보세요. 여기 보니까요, 모든 은혜다라고 해요. 모든 이란 말이 히브리어로 콜이라는 뜻이에요. 콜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뜻은요, 온통, 모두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히브리어예요. 근데 여러분, 진짜 온통 하나님의 은혜일까요? 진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거리일까요? 자, 본문 3절을 보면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뭐가 모든입니까? 뭐가 모든 은혜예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는 것 같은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스올의 고통, 그러니까 음부에 처한 것 같은 이런 심한 절망 속에서 살았다는 얘기고요. 이 시인의 지난날을 돌이켜보니까 환난과 슬픔의 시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과연 진짜 모든 것이 감사거리가 될 수 있을까요? 다윗도 시편 103편 2절에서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고 말해요. 여기 보니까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자, 그런데 모든 은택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다윗의 삶을 돌이켜보시죠. 과연 모든 것이 그렇게 감사할 거리밖에 없었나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인생길을 걸은 적이 한두 번이었습니까? 목숨의 위협을 느낀 것이 한두 번이었냐고요? 수도 없이 이 사울이 자객을 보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요, 전국적으로 지명수배를 내려서 마치 오죽하면 사냥꾼이 매나 꽁을 쫓는 것 같이 나를 죽이려 했다, 이런 표현들을 사용할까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영성 있는 사람은, 참된 믿음의 복된 성도들은요, 감사를 발견할 줄 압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죽을 뻔한 그 자리에서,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 모든 파멸의 자리에서 나를 구원했다 라고 하는 이 영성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었던 건 맞지만 뭐예요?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내가 파멸되어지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여 주시고 돌보셔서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시인의 감사의 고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이 없어서 아니라는 거예요. 3절의 말씀과 같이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환난과 슬픔이 가득한 상황이었지만 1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셨다. 2절을 보세요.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여러분, 그 모든 환난의 자리에서, 죽을 자리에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는 거죠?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와 불평이라고 하는 것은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자, 어느 쪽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요, 감사가 나올 수도 있고, 어느 쪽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원망과 불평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미국에 어떤 부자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그러니까 아버지도 목사님, 아들도 목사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각자의 교회에 가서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이 아들 목사님이 사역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헐레벌떡 이렇게 좀 황급히 들어오면서 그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 아들 목사님이 교통사고가 크게 날 상황에서, 정말 큰일 날 뻔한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보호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 목사님이 아들 손을 덥석 붙잡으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더 크게 감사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요 아버지? 아버지는 무슨 더 큰 사고를 당할 뻔했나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할까요? 아니야, 나는 아무런 사고 없이 집에 돌아올 수 있었으니까 이 얼마나 더 큰 감사냐고. 할렐루야. 보세요. 아들 목사님은 뭡니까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사건을 저에게 주셨는데요? 했다면 이 아들 목사님 감사했겠습니까? 아버지 목사님도 마찬가지요. 별일 없는 것처럼 그저 그렇게 대수롭게 넘겨버렸다면 뭐가 감사를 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서 감사를 발견하고 거기에서 감사할 줄 아는 이 성도야말로 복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꿈에 천국을 갔대요. 어디서? 꿈에 천국을 갔는데요, 두 사람이 천국을 갔더니 다투고 있더랍니다. 아니, 천국은 본래 다투면 안 되잖아요. 너무 이상해가지고 저 두 사람이 왜 다투나 라고 살펴봤더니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말이야, 어려서부터 성질이 나빠가지고 부모한테도 불순종하고 학교 생활도 그래서 엉망이고 나중에는 이 깡패가 돼가지고 살인 강도짓을 하다가 교도소를 갔는데, 교도소에서 누군가 나에게 성경책을 줘서 그 성경책을 읽다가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서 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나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십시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했더니 다투고 있던 또 다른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는요, 어릴 적부터 잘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유아세례도 받고 주일학교도 다니고 나중에는 집사 장로도 되고 그래서 교회 봉사도 하고 선교 구제까지 하면서 일생을 편안히 믿다가 천국에 왔습니다. 어디? 나보다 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십시오. 누구의 말이 맞을까요? 누구의 말이 맞을까요? 둘 다 맞습니다.
여러분, 누가 더 큰 은혜를 받았어요? 누가 더 감사를 해야 돼요? 감사와 불평은요, 동전의 양면과 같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뜨겁게 믿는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 참 부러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신은 기도를 해도 자기 자신은 뭔가 좀 밋밋하고 예배를 드려도 뭔가 뜨거운 것이 없는데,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뜨겁게 신앙생활을 열정적으로 막 뜨겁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뜨거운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을 부러워하는데, 가만히 보면요, 이렇게 뜨겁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고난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해가지고 삶 속에 시련이 많고 큰 어려움 가운데 그러다가 응답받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시련 가운데 놀라운 기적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응답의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신앙이 어떻게 돼요? 신앙이 뜨겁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 감사해야 될까요? 감사하지 않아야 될까요? 감사해야 되죠. 왜요? 하나님으로부터 뜨거운 신앙을 갖게 만드셨고 응답을 경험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갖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가지고 오늘도 평안한 중에 아무 어려움 없이 신앙생활하는 이 사람 역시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대개 이런 분들은 모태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모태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대개 이런 경우죠. 왜 모태신앙이에요? 아무것도 못해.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신앙생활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해가지고 신앙생활 대개 3대 4대 하시는 이런 분들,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 대체적으로 보면요, 뜨뜻미지근합니다. 근데 자, 이 말은요, 뒤집어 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3대 4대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가지고 삶이 뒤집어졌다 엎어졌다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런 게 적은 거죠. 그래서 환난 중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뭐 죽을 자리에서 막 건져주시는 하나님. 자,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경험할 기회가 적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환난 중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죽을 상황에서 막 건져주시고 사업이 막 부도났는데 거기서 건져주시고 라고 하는 이 사람도 하나님께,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감사로 나갈 수 있다면 오늘도 감사와 영광으로 나가는 게 당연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이 평안을 주셔서 내 삶에 큰 기복이 없어서 내 신앙생활에 비록 뜨뜻미지근한 생활이지만 오늘도 이렇게 예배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여러분 감사하는 건 역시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은혜에 감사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여기 모든 은혜라고 하는 이 속에는요, 대자연을 포함한 일반 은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감사의 시 중에 하나인 시편 104편을 보면요, 감사하는 고백들을 쭉 열거하고 있는데, 그 단어들을 살펴보면 하늘, 빛, 구름, 물, 바람, 땅, 산과 골짜기, 심지어 풀과 나무, 동물들의 이 단어까지 다 들어가면서요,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자, 모든 은혜 속에 바로 이런 일반 은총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내게 베푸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싶은 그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로 나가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이 양심적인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인격을 소유했던 것과 상관없이 지금도 지구는 돌고 있습니다. 해는 동쪽에서 떠올라서 서쪽으로 여전히 지고 있고요. 지금도 여전히 지구는 같은 속도로 태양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비양심적으로 해서 이 지구가 멈추거나 지구가 2배속으로 달리는 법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알건 모르건 감사건 그렇지 않건 간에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햇볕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실 수 있는 산소들이 여전히 주어지고 있고요. 이 땅은 여전히 제 역할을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해주신 게 뭔데요? 라고 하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요, 진짜 은혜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마치 그렇습니다. 마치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다 알아서 챙겨주니까 부모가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는데요? 라고 말하는 이 철없는 철부지와 같은 얘기죠. 산소를 지금도 여러분들이 마시고 살고 숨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산소를 여러분들의 힘으로 오늘도 숨쉬면서 마시고 있습니까? 잠수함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에게 하루에 공급되어지는 여러분 산소량이 얼마치 되는지 아십니까? 1인당 40만 원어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식을 하건 못하건 간에 하루를 내가 살았다는 것은 어때요? 내가 최소한 40만 원어치의 이 산소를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십니까? 여러분, 물이 없으면 무슨 수로 우리가 먹고 살까요? 예를 들어서 석유가 없으면 전기로 대체하거나 석탄으로 대체하면 되겠죠. 근데 물이 없으면 무엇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주스 마시면 되죠. 델몬트 이래가면서, 여러분, 주스는 물이 없으면 오렌지를 어떻게 키워낼까요? 그러니까 내가 양심적이든 비양심적이든 할 것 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 우리에게 일반 은총을 선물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된 신앙을 가진, 참된 바른 영성을 가진 사람들은요, 범사에 감사함이 옳습니다.
자, 그리고 영적인 방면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살펴본 것이 뭡니까? 창세전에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땅이 조성되기 이전부터 내 영혼을, 내 이름을 기억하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미리 아시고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선택하셨다는 거죠. 내가 누구길래, 내가 무슨 자격으로, 심지어 하나님은 그런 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서요, 독생자를 이 땅에 내려 보내주셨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죽으라고 독생자를 내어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또 예수님은 그 죽는 자리를 마다하지 않으시고요, 바로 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늘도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요, 괜찮은 인간이라서 저 사람과는 다른 그런 수준 높은 인격을 가진 사람이라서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거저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된 줄로 믿습니다. 그저 이것이 내가 그저 죄를 사함받고 그저 지옥을 면하기만 해도 감사할 텐데요, 그 정도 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신 거예요. 그러니 이 하나님을 아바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아빠라 부를 수 있는 자녀 삼아주셨으니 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손양원 목사님이 두 아들을 죽인 원수 안재선이라는 사람을, 두 아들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유치장에서 이제 감옥에서 사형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데 탄원서를 냅니다. 온 교인들과 함께 탄원서를 내요. 어떤 탄원서를 낼까요? 사형 집행을 중지해 주십시오 라고 탄원서를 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용서하는 것만으로도요, 사실 인간적으로 감히 할 수 없는 과분한 것인데 자기 두 아들을 죽인 이 안재선이라는 사람을 양아들을 삼습니다. 자, 이것을 뭐라고 말해요? 이런 것을 바로 아가페적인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그 아가페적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사랑이 가능했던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손양원 목사님을 향해서요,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오죽하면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그럴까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래봤자 이 땅에서의 제한된 사랑이고요, 제한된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지옥의 심판에서 우리를 건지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권세자들이나 사망이나 권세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그 어떤 천사들이나 피조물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결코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의 영생의 자녀되게 하심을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입에서 당연한 반응이 뭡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죠.
그래서 오늘 시인은 감사를 결단하는데요, 12절 함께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멘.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요? 누구에게? 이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생각할 때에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보답할까를 생각하는 것이죠. 이게 구원 얻은 자의 자연스러운 그리고 마땅한 반응입니다. 그 감격이 너무 커서, 그 감사가 너무 커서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인 거죠. 우리 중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요, 사실 구원받은 것에서 끝나버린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천국이 있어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부활했다는 이 사실 앞에 고맙기는 한데 거기까지인 거예요. 내가 천국 가게 되었다니까 대박이다 진짜. 근데 참 잘된 일이다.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거기서 끝날 일일까요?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하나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요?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요?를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반응 아니겠어요? 그래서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여러분, 그 모든 은혜 앞에서요, 감사를 결단하는 오늘 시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116편 읽은 이 본문이죠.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수많은 결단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2절에 기도하리로다, 9절에 여호와 앞에서 행하리로다, 14절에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17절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다, 18절에서는 내가 소원한 것을 모든 백성들 앞에서 내가 지키리이다. 다 이게 뭐예요? 다 이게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모든 은택을 기억할 때에 내가 어찌하여 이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할 것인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번 주일과 같은 맥추 감사절을 절기로 지킬까요? 왜 하나님은 굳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절기를 세워주셨을까요? 최소한의 결단을 의미하는 거예요. 마치 부모님을 기억하고 평소에 선물도 하고 이 어버이의 은총을 기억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어버이날을 정해가지고 동기부여를 하듯이 하나님이 절기를 정해주셨어요. 맥추 감사절을 드려라 라고 정해주셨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모멘텀을 오늘 우리에게 부여해 주시는 것이죠. 감사가 당연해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되지만, 하지만 잊고 살다가도 이 절기를 통해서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감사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얼마나 많은가. 그래서 이 절기를 통해서요, 감사도 생각해보고 되돌아보면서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자 우리에게 결단을 요청하는 겁니다. 시편 116편 9절을 보면요, 우리 본문이죠. 함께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내가 이 세상 살아있는 동안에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짐, 결단을 의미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을 보면요, 잘하는 말씀이 나오죠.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가 하나님의 뜻인 것을 믿습니까? 감사는 명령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해야 될 결단이자 여러분, 내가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의지적 행위인 것이죠. 놀라운 것은 이렇게 감사를 결단하면요, 감사라고 하는 열매를 맺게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망이라고 하는 삶을 유지하게 되면 당연히 어떤 열매가 맺어질까요? 여러분, 우리가 원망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엔돌핀이 솟습니까? 행복지수가 올라갑니까? 내 삶이 지옥 같아질 뿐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감사라고 하는 선순환적인 삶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장사가 안 된다고 불평합니다. 그래서 열이 받쳐가지고 술을 잔뜩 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날 늦게 일어나요. 그래서 가게 문을 늦게 열게 됩니다. 그래서 장사가 더 안 됩니다. 장사가 더 안 되니까 더 화가 나가지고 술을 더 많이 마셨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어떻게 돼요? 더 늦게 일어납니다. 돈을 더 못 법니다. 망하는 거예요. 이런 삶은요, 악순환이라고 그러죠. 네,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선순환을 하라는 거예요. 감사하고 오늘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가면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격과 기쁨을 결단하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명령이자 감사는요, 결단하라는 거예요. 결단하면 우리에게 감사의 삶이 열매로 따라온다는 겁니다. 기쁨을 결단하면 기쁨이 열매로 돌아옵니다. 감사를 결단하면 많은 감사거리들이 우리 주위에 모여들 줄로 믿습니다. 유유상종이에요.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감사하는 사람이 함께합니다. 기뻐하고 긍정적으로 늘 고맙게 여겨주는 사람에게는요, 그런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중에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라고 하는 찬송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어보아야 합니다.
우리 사람들은요, 두뇌 가지고 꼬집어 보지 않으면 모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맥추감사절을 맞이해 가지고 감사 제목을 오늘 세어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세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전반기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손을 꼽아보고 써보기도 하고 묵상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감사와 불평은 동전의 양면이다. 이 측면을 생각하면서 내가 감사로 나갈 것인가, 아니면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오늘도 그 안에 매몰될 것인가. 고난이 있어도 감사합니다. 또한 고난이 없어도 이 단조로운 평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수많은 내게 주신 이 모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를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목소리를 한번.